안녕하세요. 이리스타로입니다. 오늘은 삼월 양띠님들 종합은 간단하게 보겠습니다. 양띠님들, 예, 삼월 늘 편안하시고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먼저 행운의 컬러와 행운과 조언의 메시지, 추가 메시지로 보겠습니다. 양띠님들 행운의 컬러는 네, 보라, 예, 남색에 가까운 보라 컬러를 행운이 들어오는 컬러로, 또한 부정적인 탁한 흐름, 네, 차단할 수 있는 컬러로 다양하게 적용하시고요. 행운의 메시지는 밝은 생각, 긍정의 생각, 예, 낙천적인, 예, 한 달을 보내시라고 합니다. 급하게 조급하게 불안해하지 마시고 부정적인 생각하지 마시고요. 외, 외적인 것도 밝게 환하게, 예, 자주 웃고요. 그러면 또 좋은, 예, 한 달이 되신다고 합니다. 그 생각에서 행동에서, 예, 밝고 긍정의 생각, 그리고 조언의 메시지는 풀카드, 뭔가 준비를 하시라고 합니다. 예, 지금 준비하고 계신 분들 이달도 준비를 잘 하시면 되고요. 아마 이제 근접하게 무언가 좋은 기회가 내가 움직일 수 있는 그런 어떤 흐름이 지금 다가오고 있습니다. 예, 시작하기 전까지는, 예, 준비를 철저하게 잘 해나가시라는 거고요. 첫 번째 추가 Page of, 예, Page of Sword. 시기상조라는 겁니다. 아직은 때가 아니다. 예, 너무 조급하게 급하게 마음 먹지 마시고 시기와 때가 되었을 때 무언가 내가 움직이고, 어, 변화를 가진다면 적절하게 힘들지 않고 편안하게 갈 수가 있습니다. 그 때는 금방 오니까요. 너무 답답해하지 마십시오. 지금 뭔가 와야 되는 어떤 일 좀 늦어질 수도 있고요. 어, 답답하신 분들 계실 겁니다. 그렇지만 조만간에 모든 거가, 네, 다 원하시는 대로, 네, 이루어져 가고 있는 진행형입니다. 두 번째, Queen of Cup 카드, 여왕처럼 왕처럼 우아하게, 예, 혼자만의 시간을 좀 조용히 보내시는 것도 좋다고 합니다. 이때는 옆에 누가 사람 많이 있는 거 싫어요. 예, 그래서 가능한 내가 혼자서 무언가 할 수 있는, 네, 산책을 하시거나 뭐 차를 좀 마시면서, 예, 혼자만이 힐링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가지시는 것도 좋습니다. 세 번째, 감정의 절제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어, 그동안도 나름 감정의 절제를 잘 해오셨는데요. 이달에도, 예, 끈을 놓지 마시고 감정 어떤 주위에 온 어떤 현타에 내가 휘둘리지 마시고 내 감정 내가 딱 붙들어매서, 예, 우구고 하는 거, 예, 차분하게 감정 절제 잘 하시고요. 지금도 잘하고 계십니다.
다음은 구설수가 조금 있습니다. 예, 나는 가만히 있는데 주위에서 이러쿵저러쿵 내가 한마디 한 거가 와전이 돼서 막 이렇게 또 시끄러운 소리가 들려올 수가 있죠. 그래서 경청, 가능한 경청하시고 음, 한쪽 귀로 듣고 한쪽 귀로 흘리고요. 예, 어떤 말 전하지 않고 좀 구설이 있을 때 네, 어쨌거나 조금 조심, 음, 말로서 좀 조심하시는 거가 좋습니다. 다음은 마음이 우울하고 힘들다고 합니다. 이 우울하고 힘든 마음, 네, 저는 절이나 교회 가서 기도하고, 네, 명상하고 수행하시고 이 내 안의 힘듦을 누구도 알아줄 수가 없습니다. 예, 공감할 수 있는 사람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때는 그냥 기도하시고, 네, 수행하고 명상하시면서 내 안에 있는 힘듦들을 내 스스로 자꾸 밖으로 이렇게 끄집어내야 됩니다. 계속 가지고 있으면 계속 힘들죠. 그 숙제의 답은 내 안에 내가 가지고 있습니다. 예, 이달도 이 힘듦이 좀 있다라는 걸 인지하시고요. 빨리빨리 그 힘듦에서 조금 조금 생각으로 내가 벗어날 수 있도록, 그래서 아까 밝은 생각, 긍정의 생각을 하시라고 했습니다. 다음은 Page of Cup, 나 자신을 사랑하고 아끼시라고 합니다. 예, 우리 양띠님들 무엇보다 나의 정체성과 나의 멘탈이 그동안 도망갔다면 다시 찾아서 어, 나 이렇게 멋진 사람이 이렇게 어, 어, 예쁘고 멋있는 사람인데 자만교만이 아니고요. 내가 나를 사랑하기 위해서 내가 나 자신을 다시 찾아서 예, 그 안에 모든 거가 답이 또 있는 거죠. 그러니까 막 바쁘게 전전긍긍 일과 무언가 돈에 쫓아가는 것보다는 그냥 이달은 감정 절제 어떤 시기를 좀 기다리는 거. 그 안에서 답답하니까 이제 밝은 생각, 긍정의 생각, 좋은 생각 하고 계시는 거죠. 생각으로. 그리고 마지막 기도 수행 카드입니다. 네, 지금까지 싹 얘기했던 거. 기도하고 수행하시고 명상하시고 어, 조용한 시간을 보내는 거죠. 예, 외부적인 큰 활동보다 혼자만의 조용한 시간. 네, 말 그대로 그냥 예, 은둔입니다. 예, 하는 일은 하시면서 예, 그의 외적인 큰 활동 안 하시는 거가 좋다라는 거죠. 자기 자아성찰 기도하고 수행하시면서 이렇게 한 달을 보내신다면 예, 우리 양띠님들 음, 뭔가 아직 어떠한 흐름이 나에게 오지 않는 거는 조만간에 오실 겁니다. 너무 조급하게 급하게 쫓아가지 마시고요. 마음을 조금 내려놓고 이달은 예, 나의 어떤 정신적인 어, 스트레스 받는 마음의 어떤 힘듦을 좀 다 예, 해소시킬 수 있는 그런 한 달이 되신다면 더욱더 예, 좋을 것 같습니다. 양띠님들 가정들 편안하시고요. 소망하시는 모든 일 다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이리스 늘 두 손 모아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